응, 좋아. 사귀자.
어, 좋아. 나도 너 좋아했어.
어떡해. 얼굴 엄청 빨개졌겠다. 바짝, 바짝. 결혼까지 가면 좋겠다. 잠깐, 장난 고백이면 어떡하지? 어떡해.
어? 그래. <laughs> 사귀자. 나도 너 되게 좋아했거든. 왜 좋아했냐고? 그냥 너니까.
어, 어? 그래. 모르게 없기다.
아, 사귀자고? 뭐, 그래? 사귀자.
야, 짱 좋아. 그래?
응, 좋아.
어? 진짜로? <laughs> 좋아, 사귀자.
사귀고 싶으면 뭐, 사귀어.
그래? 나 안 끊길 자신 있어. 그럼 뭐, 그럴까? <laughs>
미안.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정말 미안해.
무슨 낯짝으로?
아, 학업에 신경 쓰면서 연애까지 신경 쓰지 못할 것 같아. 미안해.
나 옆반에 YN 좋아해서 그 마음 못 받을 것 같아. 미안해.
장난치지 마. 재미없어. 정말로?
꺼져.
생각할 시간 좀 줄래?
아직 연애할 마음이 없어서 미안.
난 너 싫어.
미안해.